자, 이번 제품은 충전식 약대통입니다. 분무기고요. 요거 한번 쓰시면 수동 절대 못 쓰십니다. 그리고 또 요게 음, 뭐 한국에서 출시한 것들이 뭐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에 판매가 돼요. 근데 뭐 대부분 이제 중국산인 경우도 있고요. 문제는 이게 이제 하나만 쓰는 게 아니고 두세 개 가지고 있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그 농약을 뿌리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클로레라 같이 영양분을 공급하는 경우도 있고, 또 살충제, 뭐 농약 다 구분해서 쓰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 두 개 내지 세 개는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 그 이제 비용이 부담스럽죠. 이 제품은 교반 기능이 없는 거예요. 근데 교반 기능이 있는 게 있습니다. 저는 교반 기능이 있는 걸로 권해 드릴게요. 어차피 이제 최종적으로 나왔어요. 용량은 이십 리터. 왜? 십 리터 여자분들은 이십 리터 힘들어요. 근데 뿌리다 보면 너무 빨리 닳아요. 물론 속도 그 압력 조절을 할 수 있지만, 그러면 여자분들은 십 리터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기가 들 수 있는 만큼만. 남자분들, 성인 남자 어지간한 분들은 이십 리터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동 교반 기능이 있고요. 얘는 없는 모델이에요. 근데 제가 권해드리는 모델은 교반 기능이 있는 거. 지가 혼자 안에서 뿡 하고 돌아요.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배터리가 전에는 안에 내장되어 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충전하느냐고 얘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좀 불편한 거죠. 그리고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무제한 살포가 안 돼요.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배터리가 찰탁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빼가지고 충전하면 되기 때문에 굳이 이 약대통이 집 안으로 안 들어와도 되고요. 그 다음에 좋은 거는 요게, 요것도 이제 호환 배터리거든요. 어, 마키다 호환 배터리예요. 마키다 배터리라고 그럴게요. 그냥 용량을 마음대로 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두 개만 있어도 거의 무제한으로 뿌릴 수가 있어요. 물론 내장된 것도 한번 충전하면 다섯 통에서 열 통을 뿌려요. 이십 리터 그 이상도 뿌리거든요. 뭐 온도 습도 좋으면 그 이상도 뿌리는데 얘는 무제한이에요. 예, 중간에 쉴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충전하시고, 예, 제가 꽉 밀지는 않을게요. 지금 한 손으로 찍고 있어 가지고 탁 하면 탁 하고 들어가요. 뺄 때는 요거 눌러주고 빼시면 되고요.
그러면 배터리가 무제한이 되는 거죠. 두 개, 세 개만 있어도 되고, 또 공구, 마키다 공구 많이 쓰시잖아요. 특히 이제 중국에서 마키다, 디월트나 뭐 이런 거보다는, 보시보다는 마키다용 배터리 공구가 참 많이 나왔어요. 요거 뿌리는 대포도 있는데 그것도 이제 지금 저희가 마키다 호환으로 만들고 있고요. 요거보다 조금 더 두꺼운 것도 사용 가능합니다. 한 이만큼 되는 거. 요거는 이제 얇은 거. 예, 얇은 거. 가볍겠죠. 예, 그러니까 조그만 정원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이게 나아요. 이거 무게도 상당하거든요. 배터리 무게가. 자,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가 교체 시, 마키다 호환 배터리 교체 시, 그 다음에 교반 기능 있는 거 이십 리터 게임 끝입니다. 거기에 제일 사랑스러운 게 뭐냐면은 이 액세서리가 되게 많아요. 뭐 조금 셀 수도 있어요. 너무 꽉 조이거나 뭐 그러면 셀 수도 있는데 잘 조절하시면 됩니다. 중국산은 한국하고 틀려서 너무 꽉 조이면 안 돼요. 적당히 조여서 쓰셔야 되는데, 요런 거 하나만 해도 막 삼, 사만 원 해요. 요 정도 세트 하려면 삼, 사만 원 됩니다. 근데 이게 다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요거는 여기다 꽂아서 쓰는 거고요. 충전기예요. 그러니까 요 충전기 좋은 거 쓰시는 분들은 뭐 상관없습니다. 다만 제가 충전기 주의사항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호환 배터리 충전기는 호환 배터리는 호환 배터리 충전기에다 꼽는 게 좋습니다. 정품은 정품에다 꽂으시고요. 자, 요거는 이제 간이식이죠. 여기다 잭으로 꽂-, 꽂아서 사용하는 건데, 이렇게 여러 개 한꺼번에 충전할 수 있는 것도 있거든요. 링크 걸어 드릴게요. 그러면 한 방에 뭐 두 개, 네 개씩 충전되니까 충전 속도도 빠르고, 제일 좋은 거는 어차피 다 이거 값이에요. 요거 하나에 한국에서 거의 십만 원 돈 할 거예요. 전후 정품 같은 경우에요.
자, 배터리 제일 작은 거 사용했을 때 지금 화면에 보여드린 게 제일 작은 거거든요. 세 개 사이즈가 있고, 어, 컨디션은 최고죠. 신품이니까. 그 다음 온도도 좋았습니다. 한 이십팔 도 정도 됐고요. 이십 리터 물 가득, 그러니까 이십 리터 이상이죠. 사용했을 때 열다섯 번 뿌렸습니다. 물론 요거는 이제 배터리 컨디션이나 아니면 온도에 따라서 상당히 차이가 크지만 일반적으로 열다섯 통 이십 리터 이 정도면 백 평에서 이백 평까지는 저 작은 배터리 하나만 해도 충분하게 뿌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과수원 하시는 분들은 이 나무 높이 때문에 조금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랬을 때는 이게 대포 또는 광역살포기라고 그러는데 요거 쓰시면 조금 편안하십니다. 요거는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보통 삼 미터에서 육 미터 정도까지 날아가니까, 예, 과수농과 과수원 하시는 분들은 자, 작년하고 재작년에 유행했던 제품이고요. 요거는 신품. 예, 배터리 탈착이 되고 배터리가 마끼다 호환 배터리. 그래서 마끼다 공구에다도 쓸 수 있는 거고요. 지금 보시는 제품은 예전에 한 이 년 전 유행했던 제품. 예, 배터리가 네 장이에요. 충전할 때 조금 귀찮죠. 그거 빼놓고는 얘도 아직 쓸만합니다. 전 두 개 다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 교반 기능은 있으면 너무 편합니다. 뿌릴 때 약재가 골고루 퍼지는 것, 저 섞이는 것도 있지만 또 청소할 때도 편하고요. 그리고 가끔 무겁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그러면 십 리터만 넣으시면 돼요. 십 리터짜리에다 이십 리터를 넣을 수는 없지만 이십 리터짜리에다가 절반만 넣고 뿌리시면 됩니다. 여자분들이나 조금 왜소하신 분들은 힘들 수도 있어요. 이십 리터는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구루마에다 놓고 많이 사용을 합니다. 왜냐면 귀찮거든요. 무거워요. 예, 이것도 뭐 한 백 평 하면 힘들어요. 예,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될 겁니다.